수업에 집중하고 그것을 제대로 백 퍼센트 학습에만 활용할 것인지 그게 불안해서 안 되겠다고 하는 게 학부모님들이 우려하는 가장 큰 거 아닌가요?
네, 그런 우려 있습니다.
그러면 교육 자료로 활용하면요. 괜찮아요?
그것은 교과서로 가든지, 그러니까 약간의 A, 그 디지털 기기에 대한 중독 문제 뭐 이런. 네.
어, 지금 부칙조항 경과규정 이 항도 원칙적으로는 교육부는 그 내용이 반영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 아니십니까? 그런데 그것 때문에 다시 교육위로 돌아가서 논의하는 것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일 조만 반영해서라도 오늘 통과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신 것 같은데, 어, 이 조가 필요한 이유가 구체적으로는 뭐 때문에 필요한 건가요?
이 조, 이 조의 내용이 어, 작년에 검인정한 교과서를 어, 올해 쓰고 있는데 지금 일 학기 쓰고 있는 학교가 있고요.
예, 예. 내년까지. 예. 예. 예.
그래서 오, 올해 일 학기 썼으니 하반기에도 가-, 동일선상에서 사용을 하여야 학교 현장에서 여러 가지
그러니까 혼란이 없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이미 시행됐고, 물론 이것을 장기적으로는 뭐 그냥 그 교과서가 아니라 교육 자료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는 교육부에서도 일단 정해졌으니 혼란을 최소화하는 방향 쪽으로 하겠다고 했는데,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가 일 조, 이 조 두 가지 아닙니까?
네, 네, 네.
그러면 일 조에 대해서는 뭐 교육위 위원장님도 동의를 하셨다고 했고 교육, 이제 교육에서 동의를 했지만, 저는 이 조에 대해서 우리 법사위에서 차관님께서 더 설득을 하시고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래야 교육 현장의 혼란이 최소화된다는 말씀을 하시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신 다음에, 아, 그러면 저희가 전체회의 예를 들면 계류해서 교육위의 이 항, 이 조까지도 필요하다고 하니 좀 교육위원회에서 좀 전향적으로 의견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득을 하든지 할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일단 안 받아들이니 교육위에 다시 가기는 싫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면 교육부에서 과연 이, 어, 이 제도를 다시 바꿈으로 인해서 오는 혼란에 대해서 그 혼란을 최소화할 의지가 있는가 저는 의문이고요. 저는 지금 제이 조에 대해서도 어, 교육 자료로 그냥 남기고 교과서로 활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이 조는 그 정도의 경과 규정은 두어야지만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말씀하신 것 중에 이미 방향성은 정해졌으니 저희들은 어, 혼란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지금 한 학기 동안 써본 거 결과 한 학기 동안 써보셨고 이제 평가를 해보셨을 거지 않습니까? 교과서로 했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든가요? 뭐 때문에 이걸 교과서로 하면 절대 안 되고 교육자료로 가야 된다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선뜻 동의를 해주셨냐는 겁니다. 어떤 문제가 있길래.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교육자료로 가는, 활용하는 것이 더 낫기 때문에, 근데 도대체 무엇이 낫기 때문에 교육자료로 장기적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고, 지금 한 학기 해보고 나서 갑자기 교육자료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선뜻 동의해 주셨다는 그 동의한 문제가 있으니까 동의했을 거지 않습니까? 아니면 지금 뭐 큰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교육자료로 가는 것이 교육 현장에서 훨씬 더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겠습니다라고 판단하실 근거가 있을 텐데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교육자료로 방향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교육부가 동의했는지 저는 그 설명부터 듣고 싶습니다. 말씀 좀 해주세요.
말씀드릴까요? 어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, 국정교과서 갔을 때는 아무래도 그 국정교과서라는 그 체제 자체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지금 AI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자료가 나오고 굉장히 이 AI 기능 자체도 굉장히 급변하게 변하는데 국정교과서라는 그 좀 무거운 체제를 가지고는 그거를 좀 따라잡고 굉장히 적시성 있게 교육을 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
교육 자료로 바뀌면 그렇게 적시성 있게 교육을 할 수 있고요. 결국은 사실은 이 학부모님들이 AI 교과서를 학부모님들이 반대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뭔가요? 이런 기기를 그 내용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교, 교실에서 이런 기기를 가지고 과연 수업에 집중하고 그것을 제대로 백 퍼센트 학습에만 활용할 것인지 그게 불안해서 안 되겠다고 하는 게 학부모님들이 우려하는 가장 큰 거 아닌가요?
네, 그런 우려 있습니다.
그러면 교육 자료로 활용하면요. 괜찮아요?
그것은 교과서로 가든지, 그러니까 약간의 A, 그 디지털 기기에 대한 중독 문제 뭐 이런 걸 우려를 하시는 건데,
그러니까 교육 자료로 가면 괜찮고 교과서로 가면 문제가 생기나요?
그거는 국정 교과서로 가든지 교육 자료로 가든지 그 문제는 다 동일하게 있는 문제고요.
그러니까요. 학부모들이 우려하는 가장 큰 문제는 어떤 식으로 가든 저는 상관없는데 교육부가 이걸 교과서로 하면 너무 무겁고 뭔가 이걸 좀 수시로 뭔가 바꾸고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AI 교과서의 성격상 저는 그건 잘 이해가 안 가요.
그거는 네.
그러니까 저는 이 방향성에서 결국은 학부모님들의 우려는 분명해요. 그런데 그건 어떻게 바뀌어도 저는 달라지지 않는다고 봐요.